합니다. 현재 케이팝의 전 세계적인 인기가 그 어느 때보다 높은데요. 특히 방탄소년단의 인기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입니다. 아시아는 물론 미국과 유럽, 그리고 남미에 이르기까지 전 세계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이런 인기를 반영하듯 한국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도 최근 몇 년간 급상승했는데요. 문화체육관광부 해외문화홍보원 조사에 따르면 최근 외국인의 팔십 퍼센트가 대한민국의 국가 이미지를 긍정적으로 평가했다는 사실만 봐도 한류와 BTS의 기여도가 그만큼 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월 십육일 BTS 멤버 중 한 명인 제이홉의 팬이 십오 초짜리 인천공항 영상을 트위터에 올리면서 현재 한류 팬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 이 영상은 현재 하루 만에 오십만 뷰를 기록했고 육만 칠천 건의 좋아요와 이만 이천 건의 리트윗이 이루어졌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무빙워크 사이로 양쪽 벽면과 그리고 천장 쪽에서 BTS 멤버들, 특히 제이홉의 영상이 나오는 장면을 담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이 BTS 멤버들의 출신 국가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접한 전세계 네티즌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환호 그 자체인데요. 한류 팬들의 반응을 잠시 살펴보시면 나는 저 장면을 보기 위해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가보고 싶다. 누군가 지금 당장 나를 한국으로 데려다 줬으면 좋겠다. 세상에 너무 멋지다. 제이홉도 너무 멋있게 나왔다. 희망의 세계로 가는 문처럼 보인다. BTS가 우리의 희망인 것처럼. 너무 감동적인 환영인 것 같다. 나도 인천공항을 통해 한국으로 가고 싶다. 한국의 공항은 저렇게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 써주는 것 같아서 너무 보기 좋다. 이 영상을 보니까 한국에 너무 가고 싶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영상과 댓글 반응을 통해 세계적인 가수로 발돋움한 BTS의 인기와 한국에 대한 사랑을 한눈에 실감할 수 있었는데요. 문화의 힘으로 국가의 이미지가 긍정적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이번 사례를 통해 잘 볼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BTS와 아미 팬들의 선한 영향력이 전 세계를 감동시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구네스북은 한류 팬들을 감동시킨 인천공항의 모습을 다뤄봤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구네스북이었습니다. 구네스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